이번에 새로 출시된 미밴드 세븐. 운동에 테니스 종목이 있어서 간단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. 스윙하는 팔에 장착을 하고 음, 얼마나 정확할지 많이 기대하면서 스윙을 해봅니다. 총 스윙수, 칼로리 소모량, 포핸드, 백핸드, 서브 모션 등을 분석하는 기능이 있는데 와, 총 스윙수가 영? 아쉬운 결과라서 장소를 바꿔서 다시 한 번 더 해봅니다.
One, two,
아, 스윙수 구 회?
아, 이렇게 하니까 그나마 오 정도가 더 counting이 되네요. 그러니까 완전히 full 정자세로만 counting이 되던지, 그러니까 제가 full 자세로 안 해가지고 어, 여기서 인식할 만한 액션이 없는 동작들은 counting이 안 돼서 나온 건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이 정도 결과치라면은 사실 정확도로 따지면 굉장히 좀 떨어지는 수치가 아닌가. 뒤쪽 센서 때문에 더 이상 들어가지 못할 정도로 타이트하게 해보겠습니다. 갑니다. 하나, counting two. 뭐가 문제인지를 좀 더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, 사실 이게 counting이 막 방방방방 올라갔을 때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거라 봤는데 이 테니스 기능 옵션이 있다길래 좀 궁금해서 해봤는데 안타깝게도 좀 정확한 것 같진 않습니다.